My life for Aiur.
안녕하세요 아이어 전사 여러분, 감염된제라툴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경기는 곰TV MSL 시즌투 팔 강에서 펼쳐진 이성은 선수 대 마주작의 일 세트 파이썬 경기입니다. 경기를 바로 보고 싶으시면 영상 하단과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이천오 년 커리지 매치 입상 후 무섭게 성장하며 삼성전자 테란의 에이스 자리까지 오른 파이어뱃 히어로 이성은. 온게임넷 스타리그 무대는 이미 두 차례 올라갔었고 MSL 무대는 곰TV MSL 시즌투 무대가 처음인 로얄로드 후보. 피씨방을 뚫고 온 서바이버 토너먼트는 깔끔하게 이 승으로 통과. 삼십이 강 본선 무대에서는 고인규와 황제를 연파하며 또다시 이 승으로 통과. 십육 강 무대에는 삼 대 본자 괴물 최연성. 전성기에서 내려왔지만 괴물은 역시 괴물. 하지만 신예의 패기가 하늘을 찌르고 있었다. 다음 상대는 한때 본자였던 스타판의 재앙 마주작. 십육 강에서 팀동료 송병구를 떨어뜨리기까지 했고 로얄로드와 팀원 복수까지 동시에 할 수 있는 상황. 과연 이성은은 마에스트로의 지휘봉을 꺾을 수 있을지. 맵 파이썬, 사 인용 정글 타일의 맵, 로템 루나를 이어서 나온 삼 대 국민 맵, 로스트 템플이 생각나는 스타팅 위치. 앞마당이 넓어서 수비가 까다로운 편이며 섬 빼고 모든 멀티가 개방형인데 운동장급이라 수비가 쉽지 않다. 정말 단순한 맵 구성이라 투혼이 나오고 정착되기 전까지는 엄청 사랑받았던 맵. 지금도 간간히 파이썬 맵이 공방에 보이곤 한다. 이제 프리뷰는 끝났습니다. 아이어 전사 여러분, 경기 감상하시죠.
뜨거운 열기가 이곳 엠비씨 게임 히어로 센터에 연이어서 지금 터지고 있습니다. 먼저 이성은 선수를 만나고 계시네요. 파이썬이고 전장은 한 시에 위치해 있는 이성은 선수입니다. 자, 아래쪽으로 가보니 일곱 시 쪽에 바로 마재윤 선수가 놓였습니다. 마재윤 선수는 일곱 시에서 경기를 시작했습니다.
실력만 있으면 되는 게 아닙니다. 스토리가 필요해요. 내가 이번 뭐 첫 번째 경기에서 뭘 하고 뭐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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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야 됩니다.
안 맞추나요?
아직 봐야 됩니다.
네, 시야에 하나 들어왔어요.
아, 예, 예, 예.
걸렸습니다.
저 왼쪽 왼쪽에 온 게 one barrack 더블 command로 보여요.
방심하고 있을 때 바로 그때 예, 저글링을 활용을 한
어? 어? 어?
어, 씨 빠져나왔거든요!
어, 에스씨비가 무슨 배짱으로?
어?
아, 예, 하나, 하나 다시 왔네요.
예, 예, 예.
어.
다 빠져나가면은 저글링이 있는 숫자로 미...
이제 가스 올라가고 있는 마재윤 선수.
아, 아, 이게, 이게 오랫동안, 음, 발업된 저글링으로 찔러봄직한 그런 체제가 아닌가 지금 싶거든요.
체력 거의 다 됐는데요.
예.
같은데요.
예.
네, spire 올라가고 있는 마재윤, 다가오고 있는 에스씨브이. 입구 쪽을 막을 수 있는 수단이 아직까지는 없습니다. creep colony 올라가고 있는 상황. 그냥 무사 통과하겠네요.
네.
이성은 선수 체제 어떤지 봅니다. 다!
아, 지금 모두 아, 예, 이쪽엔 저글링.
어, 어, 드론이 아니고 저글링 나왔습니다.
업을 한 상태에서 조금 더 뽑는 것은 뮤탈리스크를 보다 강하게 쓰기 위한 그런 그 일...
좀 약간 몰려봤던 마재윤 선수 저글링.
그리고 spire 완성됐고요. larva는 모두 변태 들어갔습니다.
네. 웬만큼 나가서 안 되겠다 싶으면 굳이 아, 저게 안 수비하고 그 다음에 이제 tech까지 거리 거리가 있어서 아, 아, 저 vessel까지 띄운 상태에서 지금 나와야 될 것 같고.
예, 어쨌든 이 mutalisk가 먹혀들어야 어느 정도는 시선 끌고 이렇게 좀 먹혀들어야 무력해지는 거 어쩔 수가 없거든요.
어, 위쪽에 빈틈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위쪽에 터렛이 없거든요. 위쪽에 터렛이 없거든요. 한번 들어와서 열심히 툭툭 쳐주고 있는 마재윤 선수. 이쪽 터렛 없는 틈을 다 파고들고 있습니다.
아, 예. 포지션이 아주 좋은데요, 뮤탈리스크의 포지션이 지금.
네.
예.
본쪽에 태어난
야, 기, 그 기가 막히게 찾아서.
이게, 예, 이쪽 지역에 이쪽 라인에 터렛이 이렇게 있으면 이쪽 지역을 들어오기가 힘들어요.
그렇죠.
왜냐면, 그렇죠.
아래쪽에 세 개나 있으니까.
예. 했습니다.
예.
hydralisk den도 다 완성됐고, 이제 잠시만 워커 한번 이분 나오겠죠. 자, 터렛 하나 또 지워내고, starport는 완.
가능한 지금 마재윤 선수이기 때문에.
자, 터렛 하나가 추가로 지어주고 있습니다.
바로 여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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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점이에요, 여기가.
그 터렛 하나 깨고, 또 다시 발, 또 발목, 또 발목, 발목 잡나요? 병력 나옵니까? 들어갑니까? 나오네요. 병력 나옵니다. 이성은 선수 그냥 병실.
근데 이, 이렇게 깊숙이 들어가기가 되게 껄끄러운 게, 예.
아, 뒤쪽으로 합니다. 뒤쪽으로. 자, 아카이가 준비되고 있고, 나갔던 병 잘못하면 다 죽을 수 있어요.
근데 mutalisk zergling이 꽤 되기 때문에, 예, 이 병력으로 진짜 기세 좋게 싸우기가 좀 그래요.
예.
좀 그래요.
네.
지금, 예.
아, 예. 여기, 여기, 이쪽, 계단을 올라가는데, 예, 계단에 올라가는데 몰살할 수 있겠거든요, 지금.
아, 이거는, 예, 사실, 뮤...
어, 자, 밑에는 넣고 위에는 뮤탈리스크!
아, 예.
아, 예. 아, 이게.
완벽하게 막아냈습니다!
자, 네.
이후에 한방 병력을 한두 번 정도 더 내보낼 수는 있겠지만, 문제는 지금 타이밍에 멀티 견제를 못하면은,
어, 예. 진짜 운영의, 경기 운영의 달인이에요.
그리고 알았어요. 이제는 자, 이런 알았어요.
예.
아.
어쨌든 테란은 지금 싸워줘야 되거든요. 지금은 테란이 정면으로 붙어서 아, 싸움을 해서 적의 병력을 줄여야 멀티를 깰 수 있거든요.
아직 이래저래 쓸 준비는 안 된 모양입니다.
예, 도망다니고 있지.
예.
근데 거기를 가자니!
이게,
언덕, 시간 질질 끌릴 것 같고.
네.
자, dropship 만약에 두 시간 거기 또 scourge 있습니다. 자, 그런데 dropship이 센터로 그냥 내려옵니다.
예. 그래도 뭐 이성은 선수가 지금 하는 행동들이 전부 다 정답인 건 맞습니다만.
아이고, 여기도 있어요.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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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이거 기가 막히네.
여기도. 다른 데마다. 자, 아니, 가지도 못하게. 발, 자, 마음껏 scourge, scourge가 나가는 거예요.
아이고, 참, 기가 막히네, 기가 막히네.
scourge가! scourge가!
아, 이거 어쩌, 어쩌,
이야, 말도 안, 야.
손발 다 묶였습니다. 자, 이제 길 빠져나갔어, 거기에.
이성은 선수는 그게 정답이었거든요. 난전을 유도해서 센터 쪽으로 테란 것이 정답인데, 예,
진짜 잘 빠져나가요. 와.
시간이, 예, 시간은 맞아.
정답을 알고 있었어요, 다.
유리하게 흘러갈 수밖에 없거든요.
예.
도망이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갈 때가 됐으니까 어디 한 군데는 반드시 쳐야 돼 하고 그냥 눈 딱 감고 들어갔다가 몰살하느니 차라리 정의 병력을, 예,
자, defiler, 아, defiler 순간적으로 정타당했어요.
자,
예.
잡고 빠져나가야 돼.
그런데, 그런데, 양쪽 샌드위치!
잡고 빠져나가, 빠져나가야 돼요.
자,
빠져나가야 돼요. 뒤쪽으로. 저기 뒤쪽에 러커가 많거든요.
자, 다시 뒤로 호자고 있는 마재윤 선수.
예.
진짜 컸어요.
예.
마재윤 선수가 순간적으로 그 지역을 신경을 못 썼는데, 예, 어, defiler를 점사한 게 지금은 데미지를 꽤 크게 줄 수밖에 없고,
자, 컨슈머는 선수가 컨슈머는 자, 병력이 날렸습니다. 이성은 선수!
아, 아, 여기서.
말로 딱 뿌렸어. 완전.
예.
탱크가 다 잡아먹히면 지금 힘들거든요. vessel이 다수인 상태도 아니고요.
자, consume하면서 다시 한번 쫓아가고 있는 마재윤 선수!
예. 어, 테란, 이성은 선수, 어.
병력의 존재 보여주고! 다크섬 뿌려줍니다. 자, 대각하고 있는 이성은 선수 병력 뒤쪽 캐러 쪽으로 가고 있는 성은의.
예.
돌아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예, 그래서 한 번만, 한 번만 이기면 돼요.
그렇습니다. 예.
마재윤은 한 번만 막으면 되는 건 아닌데 이성은은 한 번만 이기면 돼요.
그렇습니다. 타이밍에 테란이 한 번 더 힘을 쓸 수 있습니다.
자, 두 선수 모두 멀티가 깨지거나 이런 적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
예. 기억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 울트라가 뜨기 전에 무너진 저그 유저들이 여기서 왕왕 있었거든요. 예.
네네네.
마재윤 선수도 defiler가 떴다고 경기가 끝난 게 아닙니다. 끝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자, 진출 병력, 이성은 선수 진출 병력 사이에 꼈습니다.
자, vessel을 미리 봤어요.
자, 여기서, 여기서.
vessel을 미리. 자,
자, 다크, 다크도
아, 아, 예.
야, 이건 이성은이 좋은 거예요.
뿌리고.
예, 이성은 선수가 지금은 전술이 굉장히 좋았어요.
저,
예.
예, 순간적으로.
멀티감치, 멀티감치 뿌려졌습니다.
울트라 뜰 때까지는 여기서 경기 잘 안 끝나거든요.
자, 멀티를 깨고 이제 일부 병력을 보내고 있는 마재윤 선수 쪽으로.
벙커 있지 않습니까? 벙커 있어요, 벙커.
벙커 있어요, 벙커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예.
저글링들이 힘을 못 씁니다.
어, 만약에, 예, 아, 예. 아, 예, 그래도 요, 예.
아, 올라가지 못하고.
이 병력들이 앞마당을 깨고 만약에 도시 본진까지 올라가서 난동을 부렸.
어, hatchery 해야죠, hatchery, hatchery.
Hatchery 못 깼어요, hatchery 못 깨고 있어요, hatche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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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tchery!
점사, 점사, 지금 점사하면 깹니다. 지금 점사하면.
뒤로 빠져서, 야, 뒤, 저 가스를 깨서 가스를.
아, 예.
자, 일단 나간 병력 한 번 잡히고 있는 이성은 선수.
예, 도 질 수 있는 겁니다.
그렇죠. 힘든 거예요.
예.
업그레이드가 지금 이 업 이쪽은.
자, 그리고 여덟 시.
경기가 적의 승리로 딱 종결, 어, 종결 지어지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예, plague dropship.
예, 예, 트리거 맞았고요. 패스.
아, vessel 못 잡았어요. 자, 이성은, 야, 야, 저, 저, 이성은 선수, 이성은 선수 지금은 두시 쪽에 더 강한 압박을 가해줄 수 있는 기회입니다.
이성은, 이성은, 예.
게다가 two dropship, two dropship 아까 보였거든요.
아까 벌써 어디 갔습니까?
예.
어디 돌았습니까?
자,
자, 돌키시하고 있는 이성은 선수 뒤쪽에 포스 작전 노리고 있는 마재윤.
자, 지금 dropship이 저그 본진으로 들어가서 ultralisk 어, 캐논 깨버리면 진짜 좋은 건데요.
혹시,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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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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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어, 부대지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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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살았어요, 그래도.
예.
다시는 어디요?
예.
지금 이동할 것 같은데요.
그리고 지금 마재윤 선수는 defiler 하나 대동해서 열한 시 지역 command center는 뜨게 해야 되는데요.
그렇죠. 근데 이 두시 쪽 압박이 워낙 심해가지고 다른 데를 신경을 못 쓰고 있습니다.
예.
마재윤 선수가.
자, 입구 쪽, 자, 저, 저 dropship 압니까? 예, 여기, 여기, 여기,
자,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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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하나.
야,
다른 쪽으로 하나 가고 있는 걸로 보였는데요.
아, 지금은 안 되겠는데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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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laughs> 예.
어, 어, 예, 예, 예.
야,
어, 이거, 이거, 이거.
내렸어, 내렸어! 이의 병력이 내렸습니다!
근데 한 번 이렇게 막히면 다시 들어가기가 되게 난감해요. 그런 의미에서 자, 여기서 드론 다 잡아, 잡아주고 이렇게, 이렇게만 돼도 테란은 dropship 좀 보람은 있어요.
그리고 도시 열리는 겁니까? 뒤쪽 열리는 겁니까?
예. 두시 본진 여기 다 깨버리면은 됩니다.
해, hatchery는 깨지지 않고 있고, 다크도 계속 빼줍니다.
이성은 선수.
병력을 지울 수밖에 없는 병력.
아, 근데 지금 Dark Swarm 안에 저글링 소수가 지금 너무 껄끄러워요.
예, 예.
원래는 말, 원래는 그냥 걷어내야 되는 상황인데.
야,
hatchery가 안 깨졌어, hatchery.
더 아꼈다가 폭발시켜야 될 것 같거든요. 근데 vessel,
어, hatchery 너무
야,
예, 무엇보다 문제가 지금 vessel이
많아.
예.
너무 많아서 마재윤 선수가 정말 좋은 플레이를 여러 번 보여주긴 했습니다만,
와, 이거 vessel이 이렇게, 예, 많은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여기까지, 예, 치고 내려오면은 지금 당장 울트라가 뜨지 않는
예. 아, vessel의 plague는 골고루 다 발라졌는데!
예, 플레이가
울트라, 울트라 나오긴 나왔어요.
자, 이성은 선수 공격인 울트라 나오기, 그리고 canal이 뚫려있고, 자, vessel이 다가와 있습니다.
울트라 나오긴 나왔는데.
그리고 vessel을 치울 수단이 아직까지 보이지 않고 있는 마재윤 선수. 다섯 시 쪽!
자, 지키느냐.
다섯 시 쪽 달려갑니다.
자, 지키느냐.
다섯 시 쪽 달려갑니다.
근데 defiler가 없으면은 손해 좀 볼 것 같은데. 아, 왔어요?
어, 지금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Dark Swarm.
뿌려졌는데, 뿌려졌는데, 한 번 더 뿌려집니까?
예. 이쪽 확장은 깨겠네요. 어쨌든 간에. 예, 이, 이
자, vessel! Marine들이 살아있어야지, 벨 저기, 저기, 저, scourge!
둘, 한 바퀴.
둘!
와, 지키겠는데요!
두 대 남았다, 두 대! 그만 남았다!
야, 야, 이거를 지키면은 진짜,
야, 이걸 지...
근데 여덟 시가 멀쩡하다는 얘기입니다!
예, 여덟 시가 돌아.
예, 뭐 테란도 자원적인 타격은 전혀 없어요.
투어로다가
예. 쪽 확장 기지를 지킨 상태에서 지금은 두 시까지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네네, dropship. 자, 나이트 터져있습니다만. 자, dropship, dropship.
예, 네, 저글링 왔죠?
눈치도 빠르고, 이성은 선수도 판단 잘하고 있어요, 아주!
예.
예, 예. 근데 문제는, 그러니까 저그와 테란이 확장을 다수 가져갔을 때 파, 그 파워는 테란이 오히려 좀 떨어진다는 겁니다. 예, 그게 문제거든요, 지금.
예.
자, 울트라가 앞장서서 가고, 저글링들이 차 상대합니다. 투로다리 때문에 뻘 없습니다!
예. 그래도 한두 번 정도.
계속해서 그, 그러니까 자원적인 데미지는 입지, 아, 입고 있지 않다라는 거. 그러니까 마재윤 선수가 멀티 견제를 갈 수 없게끔 밀어붙이고 있다라는 측면이 분명히 있어서.
그렇죠. 예, 이성은 선수도 그렇고, 마재윤 선수도 병력이 쌓이지 않고 vessel.
vessel이, 예.
자, defensive 매트리스까지 쓰고, 사방타는 그 마재윤 선수 병력!
vessel이, 지키네요, 지키네요.
Vessel 또 남은.
난공불락 지키네요, 진짜.
와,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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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또 지켜, 또 지켜, 또 지키는 분위기!
사실 두 시 쪽 앞마당 가는 게, 예.
빨리 한 군데는 쳐야 돼요. 예, 마, 그, 마재윤 선수, 예, 한 군데는 쳐야지.
갑니다. 가렸어요.
예.
야, 이거는, 야!
알았어요! 메딕이!
서 있고.
메딕이 가려! 원래 저그가 세 가스, 아니, 가스 다섯 군데. 테란이 네 군데 뭐 이런 식으로 가져가면, 원래 저그의 자원 회전력을 당해내기 힘든데.
자, 교전, 자, 교전, 교전! 캠프, 저, 저기, 저기, 다크도 뿌려주고 한번 잡아먹고 있는 마재윤 선수. 자, 이것이 멀티의 최종 역할.
예.
자, 열한 시를, 열한 시로 뛰어야 돼요. 열한 시로 뛰어야 돼요.
예.
예, 여기부터 일단 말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벙커 하나.
그렇죠?
뜁니다. 열시로 뜁니다. 자, 상대권은 뺄 거냐는 뺄 거냐는 상황. 자, 하나 뺄 수 있어요.
센터에서, 센터에서 유닛을 한번 잡고 올라가는 그 멀티 견제이기 때문에 이곳은 뭐 백 퍼센트 무너질 수밖에 없고.
떴어요.
야, 이성은 선수가 여기서 이레디만 사용하고 이 울트라리스크 체력 확 줄여놓고 그 다음에 어디든 지금 멀티 체크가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요.
어, 어, 어?
어? 저글링이 뛰어다니고 그 다음에 울트라로 어, 위쪽에 감정 공격하면서 이거 결국 아, 예,
들어갔습니다. 아! 다크도 딱 뿌려주고 올라가면 마재윤 선수 되는 입장인데, 근데 계속 뒤에서 잡고 있는 이성은 선수.
네.
어, 못 눌렀나요? 마재윤 선수.
십일 킬!
마재윤 선수는 정신이 없는 것 같은데요.
예.
어? 어?
어!
어?
자, repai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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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pair.
어! Repair!
따라간다요.
아!
아, 안 돼요, 안 돼요. 아직, 아직, 반이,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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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아!
아직 반이 안 됐습니다.
예!
조금, 예, 에이치피, 에이치피 이십, 이십사가량이, 이십사가량이 모자랐거든요.
아, 약간 남았어요, 약간! 예! 자, 지금 리페어 들어가고 아예 뛰어버려야겠는데요?
자, 입구 쪽 다시 안 열리고 있습니다. 플레이를 받게 됐습니다.
야!
자, 돌아오고 있는 만, 이손.
야, 먹었어요!
아! 기어!
먹었어요! 병력이 안 뒤집겨요. 같은 자원을 먹어도 프로토스 테란에 비해서 오래 먹습니다.
아.
예.
예!
아, 이제 진짜 힘든데요, 이성은 선수.
아, 이제 앞마당 쪽으로 생각 치고 있는 마재윤 선수의 달려옵니다.
예.
전상자 공격 개시!
소리 저것도 생각 없이 지은 것 같지가 않아서.
예.
다 개발됐습니다.
야, 예.
아, 예. Dark Swarm 때문에 Dark, Dark Swarm 뿌려서 이제 Ultralisk 주면은.
어! 어!
자!
야!
한 칸에!
야!
야, 이게 무슨, 이게 무슨, 폭죽쇼입니다.
야! 퍽퍽 찍어주고 있는!
폭죽처럼 터지는 게, 이.
예, plague 뿌려놨었기 때문에 마무리를 mutalisk로 저렇게 할 수 있는 거고, 이 정말 파이썬에서의 최고 수면 테란 대 저그, 결국 승자는 마재윤이 백일 일보 직전.
어우,
아, 근데
예.
예.
탱크가 지금 문제가 아닌 게, 탱크가 이렇게 저글링 때리고 있는 것도 사실 탱크 입장에서는 기분 나쁜 일이에요.
예.
예, 손해보는 일이에요. 저그는 진짜 자원이 오래가는 종족이라서 지금 두 시 쪽 복구하는데 너무 오래 걸립니다.
아, 본진성에 말씀하시면 무섭게 본진성 플라잉 지퍼가 펑펑펑 터져나가고 있습니다. 자, 퀸이 오는데, 퀸이 오는데! 퀸!
아, 예, parasite, parasite, 예.
Parasite! Parasite!
예.
Parasite!
경기를 통해서 정말 이성은 선수도 뭔가, 예.
야, <laughs> 근데
대단한 선수라는 거 한번 입증되네요.
예.
더 놀랄 것 같은데요?
예,
아, 예.
물론 이성, 마재윤 선수가 굉장히 그동안 마, 아, 이레디가 아니라 리페어 다 하고 있고.
뭐 제 생각도 좀 그렇습니다. 예. 당분간은 좀, 예.
자, 이성은 선수의 병력입니다. 아, 저기 개남입니다. 아, 미네랄 사백 대, 가스 천삼백 대, 그 병력은 이성은 선수의 또한 자원줄을 말리고 있는 마재윤 선수입니다. 그리고 털에 둘러치고,
예. 테란은,
하고 다 내려앉히고,
야, 맞아.
테란은, 예.
진짜 이성은 선수 포기하지 그런데.
이제 뭐, 마, 마지막 라운드 분위기
어, 또다시 command center 또다시 감염시킵니다.
예, 또, 또 먹겠다. 예.
또 나갈 상태는 아니죠. 있는 병력이 있고 건물 다 지었는데 여지껏
그렇죠.
네.
나가, 다 지어놓고 그 다음에 케이지엑스렉 테란은 버티겠다라는 겁니다.
이게 엑스레이입니다, 이번에는. 에스,
어쨌든 지금은 동원돼서 여기 막 들이받으면서 소모할 때까지, 어, 소모할, 하면서 자원이 고...
그러니까 원래 본진 무너지면 되게 힘들거든요, 테란이. 근데 복구한 속도나 이런 게.
상황인데.
배틀 아직 예상을 못하고 있을까요?
여하튼, 예.
Parasite, 예. 아, 위에 예.
아, 울트라가 딱 내려버려가지고, 예.
예, 예, 예. 울트라 내리면서 일단은 위쪽까지 올라오기 시작하고 있는 마재윤 선수의 병력입니다. 자, 이성은 선수 여덟 시 스타팅 포인트 지역을 올라오고 있는 마재윤 선수! 봤어요! 다 봤고!
배틀을 뽑네?
일곱 시 쪽 확장기지가, 일곱 시 쪽 확장기지가 이성은 선수가 마음먹은 대로 파괴가 되고, 만약에 여기가 미리 가서 irradiate를 걸지 않으면은 이, 예, 가디언 때문에 탱크 몇 개 아주 제대로 잡히겠는데요.
가디언이네요. 자, 일단 가디언이 길을 좀 뚫어놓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dropship을 내리고 있는 병력들이 합니다만 가디언에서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레디, 이레디, 그렇죠. 이레디 빨리 와서, 이레디
이레디
여섯 방.
빨리 와서, 예.
따다다다다 걸립니다!
Irradi 여섯 방 쓰고 뒤로 빠지는, 예.
빠져가고 있는 Vessel.
어이구. 어이구. 예.
아, 예.
연습 때 이런, 이런 상황을 많이 겪어봤다는 듯한 움직임을, 예.
자, 대규모 폭탄 왼쪽! 이성은 선수의 본진에 떨어집니다!
아, 이게 가장 난관인데요, 지금은.
네, 이걸, 이걸 막아내야 돼, 이거를!
예, 예, 이쪽 섬은 밀었어요. 섬은 밀었는데 이쪽 안 지키고 지금은, 야, defensive matrix, 배틀, defensive matrix.
어?
어?
막았죠?
지켰는데요?
막았어요.
<laughs> 야!
지켰어요. 지켰어요!
예.
섬 뺏고 지금 지켜.
앞쪽으로 들이닥치고 있는 적의 병력들!
자, 예. 야, 병력을 팩토리로 막아놓은 거. 야, 이거 참.
십육 킬.
센스가,
자, 멀티를 찍기, 깨기 위한 drop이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예. 이 정도 떨어지면은요, command는 들어요. 문제는, 근데, 예, 적의 이 병력들이 모조리 사라진다라는 게 문제죠.
잠깐! 자, 잠깐 들겠죠, 잠깐.
예, 이레디 걸고, 이레디 걸고.
아, 우리 vessel이 공중에서 떨어집니다!
아!
네.
Plague 위쪽에 보이고, 자, vessel이 문제를 공격에 가나옵니다.
와, 완전 난장판이에요, 난장판.
vessel이 멀티를 지키기 위해서 vessel이 나옵니다.
파이썬에서 자원 다 이제 두 군데 빼고 다 가져가겠는데요. 아, 하나 빼고 지금 다 가져갔네요.
Restoration!
리스트레이션 한 거죠, 방금!
Restoration 소리 들렸거든요,
방금
네.
방금?
들렸죠? 짜랑짜랑 하는 소리!
네. 여기 섬도 먹었단 말입니다.
배틀 쌓이고 있어요, 쌓이고.
섬도. 이렇게, 예.
한 번 더 왔는데, 한 번 더 왔는데, 구원한 마리들 지금 울트라 둘, 셋, 컨트롤 해주고 있고,
여러 번의 잽보다 한 방에 스트레이트가 지금은 스트레이트 몇 방 때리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지금 마재윤 선수도 머릿속이 복잡할 것 같긴 해요.
아, 왜 이렇게 안 무너져?
두 번 치고, 반격을 재고.
라는 겁니다. 자신이 여지껏, 자신이 여지껏 이렇게까지 경기 운영했으면 대부분 본진 무너지면서 지지인데, 그런 걸 안 하니까 지금은 난감한 거죠.
자, 이번에는 앞마당 쪽입니다. 이건 스타팅 포스트 앞마당 쪽으로 들려주고 있는 마재윤 선수.
자, 배틀 출동!
배틀 교체했어요. 배틀 교체했어요.
배틀이 올라가야죠, 배틀이! 보고 있죠?
쏩니다, 쏩니다.
예.
레이저 왕 선수가 들이네요.
네.
망한 것 같은데요.
예, 이건,
히드라 치다 생각입니까?
예, 일단은 저, 어,
누군가요? 예, 이성은 선수의 화면 됐습니다.
이성은 선수 인구수
예.
백칠십 단까지 올라왔어요.
백칠십사, 백칠십사.
와!
유닛 모아놓은 것만 보면은 어떤 식으로 공격이 오겠구나.
공격 딜 쫙 있죠?
알죠?
백팔십칠 얼마 차이 안 납니다.
예.
예, 예, 안 나요, 안 나요.
물론 공격 병력과
깨야 돼요. 주지 말아야 됩니다. 내가 못 먹는, 내가 못 먹는 한이 있어도 깨야 되는 게 이 지역 멀티거든요.
반드시요. 반드시 깨야 됩니다. 반드시. 예.
자, 반드시, 반드시란 단서에 같아. 아, 그런데!
자, 이걸 노리는 플레이를 지금 할 수 있을지 모르죠?
자, 뭐, 그렇죠. 아, 뭔가 와야 돼요.
예.
이거를 뭔가 노렸다면 이거 뭔가 와야 되는데!
이걸 노리는 이렇게 vessel을 끌어들여놓고 뭔가 노리는 플레이를 해야 돼요, 지금 마재윤 선수는.
잠깐 떴다가 안 칠 만한 그런 공격이면 안 됩니다.
예, 그것이 있을까봐 배틀이 지금 소극적으로 움직인 건데. 자, 띄우는 데는 성공했습니다. 하지만 깨지는 못했어요.
아,
아, 이죠.
아, 열렸네요.
예, 이 지역!
열렸어요.
네.
팩토리 열렸고 말았죠!
이 지역! 예, 저 지역 탱크만 걷어내게 되면 센터 또 깰 수 있죠. 센터 깰 수 있죠. 퀸이 와서 먹나요? 퀸 아까 뽑아놨었는데.
아까 저 밑에 쪽에 있어, 밑에 아래쪽에 있었거든요.
아이, 근데 위쪽으로 가서 대, 대기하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밑에 갔나요?
예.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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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왜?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위에 케리 네 번째 command center Installation, installation 하고 있고,
위쪽에, 위쪽에, 위쪽에. 먹을 것 같은데요. 예, 앞마당 확장기지, 앞마당 확장기지.
색깔 안 변했어, 색깔 안 변했어.
예.
미니언 색깔이 안 변했습니다. 못 먹은 것 같아요.
무언가가 날아갔었는데요.
예, 날아가는 모습은
못 먹었어요.
예, 위쪽에 날아가던 게 있었는데, 아니, 있었어요.
어, 체력은 떨어지는데 칠십구.
있었어요.
예, 있었어요.
있었어요.
이분이
예.
예, 예.
보였었습니다.
자, 이제 가만히 가력 신고!
수도 없죠.
Parasite 다시 한번 그리고 다시 일곱 시.
야, 여기 상대방의 전진기지인데, 자, 이, 이성은 선수도 공격할 타이밍이 이제 슬슬 오는 것 같은데요.
자, 이제 레프트 라이트 계속해서 앞마당을 치고 있는 마재윤 선수.
이거, 예. 자, 이거 맞고, 이거, 이 멀티는 절대 내주면 안 됩니다. 이 멀티는 절대 내주면, 이것도 퀸을 노리는 거거든요. 퀸! 퀸을 부르는 거거든요.
그렇겠죠? 뭡니까? 괜히 왔어!
퀸을,
캐리 왔어요. 캐리 왔어요.
괜히 왔어요!
캐리 왔어요.
아!
먹혔어요.
어? 어?
아니요, 아니요!
먹혔어요. 먹혔어요. 먹.
아!
자, 테란은 이제 공격.
아!
야.
야, 정말. command center 두 군데 다 먹어버렸는데 다시 그거 지어가면서 멀티 복구하고 있고, 적어도 지금은 한 번의 공격으로 vessel까지 손상을 줘야 됩니다. 이게 지금
자, 예.
정말, 정말 이게 운명, 예.
진짜 운명이에요.
맞아. 두 선수 모두 다.
운명을 걸었습니다. 운명을.
아, 근데 배틀이.
이성은을 기다리고 있어요. 이성은을 기다리고 있어요.
Vessel도 있어서, vessel도 있어서,
그렇죠.
예.
예.
계속 자원 채취하고 지는 거.
아,
아! 하늘에 있는 코크를 야마토로 달려버리고 있는 이성은 선수.
급한 건 내가 아니야 라는 겁니다.
와! <laughs>
급한 건 내가 아니야. 나는 vessel이 있으니까 급한 건 내가 아니야 라는 거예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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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입니까? 여기입니까? 떴어요. 여기는 없어요.
여기는 아무것도 없어요.
자, 배터리 안쪽 빠져나가서 이쪽으로 들어오는 겁니까?
예.
자, 다시 생기다 버블 이쪽으로.
테란의 또, 테란의 지상병력이 아예 없느냐? 그런 것도 아니에요. 병력이 있습니다.
자, 마재윤 선수 지금 탱크가 사방을 다 포격하고 있고, 베슬 있고, 자, 그러면서 본진 노력이었습니다.
이거 막았는데요. 이거 막았. 자, 이거, 그 다음에 다시 이거.
맞아요.
Irradiate, Irradiate. 걸고 빠지고.
그래서 디마오로 대고 치면,
여기서 끝내야 됩니다. 여기서 못 끝내면 마재윤이 져요.
예, 마재윤이 여기서 못 끝내면 지는 건데, battlecruiser가 많다는 거죠.
그런데 배터리, 배터리, 막힌 것 같아요.
지상병력 다 지금 거의 다 잡았고.
시간을 갈라핀 것 같은데요.
예. 그리고 테란의 지상병력이 살아남았죠, 조금. 예, 탱크랑 같이.
자, 어떻게 되는 겁니까? 어떻게 되는 겁니까?
자, 예.
야마토 소리가 들리나요?
막은, 막았는데요, 막았는데요, 막았는데요.
야, 결국 마재윤,
입니다.
마재윤이 무너지, 마재윤! 말도 안 되는 경기하고 있습니다. 이, 예, 두 선수. 정말 여지껏 마재윤 선수가 현재까지 우승의 경력을 유지하고 있으면서 세상에 이런 테란을 처음 봤을 겁니다.
사십오 분 경우의 상황에서 자,
야, 지상병력, 지금 뭐 지상병력이면 지상병력, 이거 잡으려고 병력을 조합할 수 있는데 이 테란의 병력 조합이 너무 좋으니까 이거 배틀 잡으려고 병력 구성하기도 자원을 한계가 있는데,
백팔십사. 뭐죠? 아, 릴레이입니까?
자, 다시 들어가는데 저 정도 병력 규모로 이 배틀까지 싹 쓸어버릴 수 있을까 모르겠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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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참. 와, 뭐라고 참, 예, 형언할 수 없는,
배고프거든요. 예.
예.
예, 가스가 필요하지. 지금 뭐, 미네랄은 뭐, 아, 물론 있으면 좋지만, 가스만큼 절실한 건 아니거든요.
했으면 근데 바닥은 안 나잖아요.
예.
조금씩이라도.
그래도, 그래도 가스가 지금은.
아쉬운 상황입니다. 미네랄 이천오백.
마재윤이 쓰러져야 됩니다. 예. 그런데 어디서 지금 뭐 사실상 그동안 쭉 경기를 같이 펼쳤던 선수도 아니고 뚝 떨어진 이성은이라는 이 슈퍼맨에 의해서 지금
죽질 않는, 그리고 막 뭐 무슨 불사신 같아요.
예!
예, 본진을 날려버렸는데, 이거, 저 야마토, 야마토!
야마토 야구 아 플레이가
자, 자, Plague. 자, 히드라 한 기 내렸었죠.
아, Restoration!
아
Restoration!
나이스!
야,
뭐야, 예, 이거 어떡합니까? 예, 저그 입장에서 텐데, 안 나오고, 예.
아, 난감하다. 마재윤 선수가 얼굴이 붉게 상해졌.
얼굴이 벌게졌어요, 얼굴이.
뭐 한번 왔나 봅니다.
Vessel 터트린 거죠, 지금. 라고 평가받는 선수들은, 예.
아이고, 이거 이거 devour인데 이거 비싼 거 이거.
그러니까, 테란의 장점을 활용했다기보다는 자신만의 스타일로 재해석을 했었단 말이에요.
예.
이백 풀 쳤어요.
예.
어느새 이백 풀 채웠습니다.
그런데 이 선수는 진짜 테란,
드론과 함께 들락칩니다. 거기로 거기로 아까 그 여기는 그런데 뒤쪽에 난공불락에
자, command 띄워야죠, command.
command center를 자 띄우고, 자 그 command 거기 공격하고 다시 한번 또 command 접수합니까? 접수합니까?
아, 힘들 것 같은데요.
아, 예.
리페어가 거의 미친 듯한 속도로 지금 쫓아오고 있거든요.
리페어, 리페어. 아, 이거 깨겠네.
아, 뺍니다, 빼요.
뺐어요. 자원은 많지만, 어, nuclear silo네요.
자, Nuclear.
예,
그렇죠.
Nuclear silo.
랠리 포인트를 알아요.
아.
랠리를 알아요. 랠리를 알기 때문에.
중반까지. 예.
네, nuclear silo가 달리기 시작합니다.
Nuclear Silo.
그걸 또 마재윤 선수가 잘 막았단 말이에요.
Nuclear silo.
그리고
예.
여러 가지.
예, 정말 대단하네요. <laughs> 지금 테란의 멀티를 어쨌든 끊어야 되기 때문에 테란의 멀티 쪽으로 지금 집중할 수밖에 없는데 본진에 nuclear가 뚝 떨어지면은 진짜
떨어졌어요.
마재윤 선수 소리입니다.
난감하죠.
자,
야마토!
하이브가 아이고 안 나가네요.
자, 그 다음에 nuclear로 정리하면은, 예, nuclear로 정리해버리면 그만이에요.
예, 하이브 에이치피는 예, 굉장히 <laughs>
그게 심리적인 데미지가 될 수가 있습니다.
개발됐습니다.
끝났어요.
개발됐습니다.
풀까지 nuclear silo. 자, 고스트가, 고스트가.
자, dropship 봐야죠. Dropship. 자, 목적지를 좀 봐야겠네요. 어디든 간에. 여하튼 지금은, 야,
아, 예, 이래, 따다다닥 걸어주고. 자, 그 다음에 떨어질 게 뭡니까? 지금 lurker egg인데. 가서, 아이고, 예, overlord
예, 본진이 아니라 랠리 쪽으로
걸렸어요.
걸렸어요.
올리나요?
예, Overlord가 너무 잘 펼쳐져 있어서 걸리는데,
예, 근데 반응이 없어요.
예.
어, 있네요. 봤어요. 자, 따라갑니다.
옵니다. 옵니다. 어디죠?
아, 걸렸어요. 아, 걸렸어요. 예.
쫓아갑니다.
자, 이 고스트는 그냥 미끼. 예, 다시 뽑아야죠.
네, 잡혔어요.
예.
예, 세븐
다시 뽑아서 본진 쪽에다가 상징적으로 한번 딱 날리는 거지. 그냥, 오, dropship 타고 넘어왔는데요, 여기?
넘어왔습니다. 마재윤 선수 본인이 이제 공격, 이제 공격을 하기 시작하고 있는 이성은 선수. 오십오 분 삼십칠 초 그 시간대에 공격합니다.
야, 그 아까는 그 이레디 걸린 이레디 다섯 방 맞은 히드라 살렸어요.
네.
예.
Lurker 변신을 통해서.
예.
네.
야, 먹었었기 때문에 포기를 못하고 있는 겁니다.
네.
예.
아, 다시 한번, 다시 한번 갑니다.
위쪽에 탱크 Dark Swarm 뿌리면은 띄워가지고 다시 언덕 위로 올리고 들어오는 병력 뒤쪽에 있는 탱크로 잡아먹고.
자, 자원 상황. 백구십구에 사천팔백 대 사백칠십 대.
미네랄 사천팔.
머리는 한참 나와요. 한, 진짜 한, 계속 으로 정신적으로 너무너무 힘들죠.
Nuclear launching 어딥니까?
Nuclear launch detected!
자, 전차가 뭐죠? 어딥니까? 여기, 여기, 여기.
이 동네!
여기, 여기! 본진! 마재윤 선수 본진!
어딘가 사인이 떨어졌는데요.
어디 떨어지겠는데요?
어디 사인이 떨어졌는데요.
예, 스타가 이동한 거 아닌가요? 예, 그런 거 같네요.
예, 그런가 봅니다. 예, 예,
예, 그런 거 같네요. 이에스씨 누르고 이동시킨 그런 모습인 것 같습니다.
예.
보위하면서 배틀고스트 말씀하신 대로 부산 기진에서 공격을 레이저를 쏘기 시작하고 경기 시간 오십팔 분에서 오십구 분 달려가고 있고.
야, 여기까지 이끌어온 이, 이, 이성은 선수의 정말 대단한 경기 능력. 야, 진짜 열 번 칭찬을 해도 아깝지 않을 정도의 진짜 대단한 경기 능력이네요.
예, 흩어집니다만.
네, 참. 테란의 모든 것입니다. 이 선수가 지금 현재까지 딱 이 경기만 보게 되면은 저그를 향한 테란의 모든 것, 테란 그 자체네요, 정말.
자, dropship은 와 있고 뭐가 내립니까? lurker 다 지워내고 오십팔 분 사십육 초.
선수들이 대부분이었단 말이에요.
네.
자, plague 뿌렸습니다.
예.
Plague 뿌렸고 다 치료를 강해. 망가, 아, 여기 와 있네.
Restoration!
와 있었어.
이야, 진짜 엄청난 임팩트의 피날레네요.
와 있었어. 하고 있었네요. 야.
이건 진짜 반짝반짝 빛나는 저 이펙트 효과가 그냥 거의 동시에 경기의 종말을 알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네네.
나머지, 야, 이런 그,
오십구 분 사십육 초.
와! 야, 이 경기 이기고 세레머니 해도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장기전이었습니다.
예, 그런 모습이었어요.
Barracks 다 깨지고 이제 본진에 있는 미네랄 셀프까지 러커가 바로 베스를 그리고 이제 터집니다만
하나, 예, 하나, 지금, 어, 울트라를 끼웠고요. 지금 울트라리스크 케이블.
데려 넘어갔고 그리고 마재윤 선수가 대신하는 그 미네랄만 뚫어냈다면은 그러나 아
아, 마지막 경기라고 해서 안정적인 선택을 항상 하리라는 법은 또 없거든요. 네, 전진 건물인가요?
에스씨비가 또 하나 내려오는데 어, 일단은 다섯 시 쪽으로 위치를 잡고 있는 이성은 선수 에스씨비
예. 전진 건물인가요?
Barracks입니다.
Barrack입니다.
Barracks 이성은
Barrack! One barrack, one barrack 확장만 지금 머릿속에 그리고 있는 마재윤 선수를 지금, 어,
쓰리 hatchery.
그러니까 마재윤이 그걸 보고도 모른 척하고 있느냐? 아니면 그냥 아예 모르고 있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자, 개인 화면이 보이고 있네요.
예. 아, 몰라요.
밑에 밑에 예, 예, 예.
몰라요. Three barrack인가요? Three barrack입니다.
어이구.
불꽃입니다. Three barrack 불꽃 그냥 돌파하거든요. 예, 아무것도 없거든요.
어, 별거 없어요.
Sunken도 없고 아무것도 없고 그냥 내려오면 돼요.
sunken도 없고 내려옵니다. 이성은 선수 병력 다 끌고 내려오기 시작합니다.
Sunken이 없으니까 오는 겁니다. Sunken이 없으니까.
어, 어, 예, 예, sunken 하나 지어주십니다.
네.
어? 근데 너무 없는데요?
예, 너무 없으면 저글링으로 잠깐 버티겠다는 얘기밖에 안 되는데요. 자, 옆에! 아, 이게,
옆구리에서 나온 거 봤어요.
어, 못 보고, 못 보고, 못 보고, 못 본 것 같은데요?
못 봤어요, 못 봤어요!
못, 메딕 봤습니다! 바이오매틱가!
파이어맨 둘!
파이어맨!
자!
마재윤 최대위기!
자, 이전에 잡아버려야 돼. 이전에 잡아버려야 돼. 이전에 솎아버려야 됩니다. 마이 파이어맨 붙으면 안 돼요!
저글링
붙었습니다!
아,
속았습니다. 속았어요, 마재윤이.
마재윤을, 마재윤을 무너뜨리기 일보 직전입니다.
오케이, 기록되는 파이어맨!
파이어맨 드론! 드론!
그런데 다 피하는 상황!
드론들 다, 다, 다 잡히면 진짜 큰일입니다. 근데 파이어맨 두 기가 진짜 압박이네요. 이야, 무너졌어요.
또 왔어요. 또 더 옵니다.
무너졌습니다.
마재윤 선수의
아, 강에 못 올라갑니다. 마재윤이.
십일 킬 기록되는
이성은! 이야, 이성은, 이성은이 새로운 당대 최강의 시작을 알리는 그런 신호탄을 쏘아 올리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공식전 우승 무패! 태극기를 들고 오는 마재윤 선수!
야, 이성은!
사강 진출! 사강 진출!